동거인이랑 광복절에 두물머리 다녀온 브이로그. 가기 전날 신나서 똥꼬쇼 하는 것 좀 보세요. 이 목소리 써보고 싶어서 영상 만들어서요. 어때요? 조수석 DJ playlist Fly to the Sky Sea of Love. 명창 바이브레이션. 제가 만든 DJ 플리 라인업 어떠냐고 물어봤는데
나의 그 DJ playlist.
좀 괜찮대서 기분이 좋아요. 도착했어요.
너 안 좋아.
그렇게 하면 덥지 않냐고 물어보니까 바로 내려버리네. 두물머리에서 유명한 핫도그 먹었는데 진짜 레알 와이거 개개 존맛 튀김옷이 두 겹이라 진짜 개 맛있었어요.
맛있지?
음냠냠.
딱 여기 앉아서 먹자.
시원하게 입고 갔는데 하나도 안 시원함.
아니 근데 지금 배불러. 배불러?
카메라 자연스럽게 토스하기. 비 올 줄 알았는데 안 와서 기분 좋음.
개쩔어서 역광이야.
근데 진짜 해가 너미너미 뜨거웠어요.
하나, 둘.
<laughs>
아, 어,
뭐야 갑자기.
다 찍고 있어.
같이 웃어놓고 뭔데 왜 뭐. 개비상 사태가 발생함. 가슴 아래 홍수가 남 수분 무한 공급 사태 발생.
얼굴 가려줘. 들고 가, 들고 가.
작고 예쁜 연잎이 너무 무리함. 올만에 같이 시간 내서 둘이 놀러 온 거라 사진도 열심히 찍었어요. 디렉팅 해주는 것 좀 보세요. 기특해라. 이럴 땐 닥치고 하란 대로 하면 사진 중간은 감. 인간만 잔뜩 보고 살다가 초록색을 보니까 살 것 같음. 유행하는 거는 암튼 어찌저찌 해보는데 잘 안됨. 발에 뭐 묻어서 닦아주고 있어요. 나랑 사커자.
발가락이었어.
사실 안됨. 둘 다 남자를 너무 사랑함.
당연하지.
점점 컨텐츠 증발해서 길거리 인터뷰하고 놀았어요.
안녕하세요.
당신의 외모는 10점 만점에 몇 점?
혹시 인터뷰 한번 가능할까요?
몸무게 공개 가능? 인스타그램 공개 가능? 이제 슬슬 배고플 때 됐어요. 팔당 조개국수 먹으러 왔고 진짜 이것도 쫀맛 국수가 이렇게 쫀쫀한 건 처음이에요. 육수도 존맛임 추천. 그리고 실수로 만두 8개 먹어버렸어요. 배불띠.
끝.